예수님은 나의 목자, 나는 주의 어린 양.
샬롬. 2월 8일 수요일 아침 기도수첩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우리 렘넌트들 하루를 승리하는 귀한 아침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렘넌트에게 주신 힘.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사무엘상 16장 13절 말씀. 이제 우리 함께 기도수첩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Heavenly power를 주셨어요. Heavenly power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말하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24시간 누릴 때 이 힘이 임하게 돼요. 이때 렘넌트는 하나님의 수준으로 세상을 정복하게 되죠. 첫 번째입니다. Heavenly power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도 임하게 돼요. 우리를 돕는 사람이 없고 길이 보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입니다. 오직과 유일성, 재창조의 캠프로 Heavenly power를 누리게 돼요. 모든 현장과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를 찾게 되면 오직이 발견되죠. 그리고 기다리면 유일성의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때 진정한 도전을 하는 재창조 캠프가 이루어져요. 세 번째입니다. Heavenly power를 누리면 미래가 보이게 돼요. 렘넌트에게 일어난 모든 일 속에서 언약이 발견되죠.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그 속에 비전과 꿈이 보이게 돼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작품으로 남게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힘, Heavenly power를 누리는 24시 기도에 도전해 봐요. 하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힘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시고 그 힘으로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의 승리자가 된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힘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날 되길 바래요. 이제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지고 나의 레마를 찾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켜주시네.
예수님은 나의 구주, 나를 인도하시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를 지켜주시네. 예수님은 나의 목자, 난 주의 어린 양. 캄캄한 밤이 와도 나를
나의 레마 찾았나요? 목사님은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였더라 라는 단어를 붙잡았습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영으로만 하루를 승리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 붙잡았어요? 붙잡은 말씀으로 나누는 시간 꼭 있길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함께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heavenly power를 가진 Remnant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 에덴의 축복을 소유한 Remnant다. 나는 하늘 보좌의 축복을 받은 Remnant다. 나는 시공간 초월의 비밀을 누리는 Remnant다. 나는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은 Remnant다. 나는 오력으로 목회자, 중직자, Remnant를 살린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회복될지어다, 치유될지어다, 열릴지어다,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Remnant들 오늘도 씩씩하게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더 씩씩하게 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현장에서 승리자의 축복 누리게 하시고 친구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말하고 전하는 Remnant 선교사의 사명 감당하게 오늘도 성령 충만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Remnant들 오늘도 씩씩한 하루 시작하길 바랍니다. 화이팅!
나를 인도하시네. 내가 어디로.